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교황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번 카드 교황 카드고요. 교황, 예, 신의, 어떻게 보면 교황의 권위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신의 권위를 말할 수 있는 삼겹으로 된, 삼중으로 된 관과 삼중으로 된 지팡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게 나중에 디자인이 바뀌었죠. 예, 제 거 카드 그림에 보면은 지금 교황님들은 요렇게 생긴, 예, 요런 관을 쓰는데, 제가 말하는 게 시선이죠. 시선. 사람의 시선이 원하는 것을 바라본다. 이것도 사실은 제가 정한 어떻게 보면 공식이에요. 저는 대신 제가 칠십팔 장의 카드를 쓸 때 이 시선이 원하는 것이라는 거에서 다르게 쓰는 경우가 없잖아요. 네, 이렇게 본인만의 확실한 공식화된 게 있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시선은 원하는 것. 근데 여기서 어딜 보고 있냐? 왜? 위를 보고 있습니다. 위를 보고 있다는 건 뭐냐면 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은 모든 판단이나 모든 결정에 대한 그런 부분이 다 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 시선은 그죠. 그리고 이 옷은 이제 교황 전통적인 옷입니다. 두 사람이 나옵니다. 사제예요, 사제. 지금으로 치면은 신부님 같은 거죠. 그래서 이 두 사제가 중요한 거는 교황에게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그리고 교황의 뜻을 이어가려는 두 사람인데, 중요한 건 사제가 장미파와 백합파로 나뉘어졌다는 거. 그러니까 장미가 무슨 뜻이다, 뭐 열정이고 백합은 순수다, 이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둘로 어쨌든 나눠졌다는 거는 두 사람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교황은 그걸 가지고 뭘 해야 되는 사람이냐? 예, 통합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왜 통합을 하려고 해? 평화를 위해서. 평화와 화합을 위해서 교황은 통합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평화를 위한 통합과 화합을 할 때 교황이 사용하는 무기, 재료는 뭘까요? 바로 신의, 신의 뜻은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신의 뜻은 어디서 오는 거냐? 전통에서 오는 겁니다. 예전부터 물려왔던 신의 뜻, 그걸 가지고 평화와 화합을 이루는데, 그거를 알기 좋게 그림, 워딩 요소로 나타낸 게 바로 뭐다?
호야 제시 육백이십팔 퍼플 큐.
열쇠. 열쇠는 뭐다? 음, 지혜죠, 지혜. 근데 이 지혜를 이야기할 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크리스트교랑 음, 천주교에서 표현이 좀 달라요. 근데 어쨌든 크리스트교에서는 천국 열쇠와 지옥 열쇠를 말한다고 해요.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베드로의 열쇠. 근데 이게 같은 열쇠예요, 결국. 예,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는 신, 하나님이죠. 천주교나 베드교, 기독교에서는 신이 아들이죠. 예수님한테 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죽고 부활 후 승천할 때 준 거야. 누구한테 줬냐면 그 천주교에서는 베드로에게, 그러니까 성경책에 베드로에게 줬다고 나와요. 근데 베드로에게 준 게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천국을 열 수 있는 열쇠 혹은 지옥을 열 수 있는 열쇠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로 금으로 된 열쇠를 준 게 아니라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지혜와 지옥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지혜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천국의 비밀은 뭐야? 축복이죠. 축복. 응. 그래서 천사를 불러다가 축복을 해줄 수 있는 권한, 지혜. 음. 그리고 또 하나, 지옥 열쇠는 뭐다? 악마를 불러다가 어, 저주와 심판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예, 부여했다, 알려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교황은 이 지혜를 가지고 평화와 화합을 이루어 나간다. 뭐 요렇게 보면은 교황 카드에 있는 그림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이 교황 카드의 사용 워딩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이제 좀 답답한 거예요. 그죠? 예, 이게 그림 요소는 알겠어. 교황의 사용 워딩, 핵심 키워드를 먼저 정리해보자면은 아까 말했죠. 전통이 나와요. 전통. 교황이 어 나는 지금까지 교황과 다르게 내 맘대로 하겠다. 그럼 안 되겠지. 왜냐면 신을 모셔왔던 전통이 계속 물려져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전통이 있다. 역사적이다 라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신을 앙망한다. 신의 뜻. 음, 이건 뭐다? 변치 않아요. 변치 않는 신의 뜻에 대한 게 있고, 또 하나 아까 두 사람의 예, 평화, 화합, 음, 이거를 이룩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 여러분 그 교황이, 교황님이 전 세계에 이렇게 가서 하는 말이 뭐예요? 돈 많이 벌고 이 나라가 잘 돼서 뭐 법을 바꾸겠고, 이런 실제적인 법을 바꾸거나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대신 교황은 국가의 국경에 얽매이지 않고 이 나라에 가도 교황이고 저 나라에 가도 교황이죠. 종교적인 왕이라고 하니까. 저 종교의 황제니까. 그래서 직접적인 법이나 실제적인 능력을 바라기보다는 언제나 말하는 건 사랑을 이야기하고, 그렇죠? 평화와 사랑과 이해, 예, 이런 걸 이야기하는 사람이죠. 평화와 사랑과 이해라는 게 실제적, 교황이 아무리 평화를, 축복을 빌어주고, 어, 여기 또 나와야 되는 게 뭐냐, 축복인데, 축복. 이런 걸 이야기한다. 축복이라는 거나 이런 개념이 실제적입니까? 아니에요. 예, 이거는 실제적이지는 않다는 거야. 실제적이지는 않고 어떤 거다? 영적이다. 음, 영적이다. 여기서 영적이라고 하면 뭐겠어요? 그런 마음, 감정, 생각 이런 쪽. 예, 그런 쪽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적이 않다는 거는 오히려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왜냐? 막 되게 힘든 나라에 가서 막 축복을 빌어줘, 교황이. 그렇다고 해서 진짜로 그 가난한 사람들이 막 돈을 받거나 정부의 어떤 정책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혜택을 받거나 그렇습니까?
실제적인 도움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는 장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축복이나 평화나 사랑이나 이해라는 게 사람들의 마음에 기본적으로 깔려 있으면 세상이 아름다워지죠. 그래서 이런 영적인 부분에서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교황이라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 사용 워딩의 긍정적인 요소로 보자면은 평화, 화합, 그리고 아까 말한 영적인, 영적, 어, 내면의, 내면이죠, 내면. 음. 내면의 어떤 긍정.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런 것들, 평화랑 사랑이랑 이해를 잘하는 사람. 그래서 이게 되게 저 타로 잘할 수 있을까요? 해서 나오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이제 상담이나 또 어떤 협의, 협의에 있어서 조, 조율이 아니라 중, 중, 가운데서 이렇게 잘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 중매 말고, 어, 중재, 중재. 예, 이런 걸 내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예, 그래서 사람으로 봤을 때는 중재자도 돼요. 중재나 중재자라고 보면다면 연애운에서는 뭐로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소개팅 해주는 어떤 그런 사랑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잘 되게 해주는 주선자, 이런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아시겠죠? 이걸 기본 워딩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주제에 따라서 금전운이나 사업운이든 연애운이든 뭐 이런 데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겠지. 대신 이제 교황도 분명히 방해 카드로 나올 수가 있어. 그러면 어 교황이 방해 카드로 나오면 데빌이 되는 겁니까? 아니에요. 제가 언제나 말하지만 메이저 카드가 방해 위치로 나온다고 이 의미가 뒤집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교황은 그 의미가 그대로 있으면서 이 카드가 나쁘게 적용될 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딱 첫 번째로 뭐가 보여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실체가 없어. 이 사람이 아무리 평화를 얘기하든 저주를 얘기하든 그거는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죠. 그렇죠? 실체가 없다. 어. 그리고 어 그렇죠. 고지식합니다. 아, 이건 안 써왔다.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아까 말한 대로 전통, 전통, 전통과 지혜, 예, 지혜롭다는 거. 고지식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바, 바뀌지 않아. 딱 정해져 있는 룰대로 갑니다. 그죠? 음. 그리고 또 하나, 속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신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신. 신의 법은 어떻다? 완벽하죠. 그러니까 완벽한 걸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 예, 우리, 우리 생각을 해보세요. 회사 부장님이 하, 완벽한 걸 다 얘기해. 맨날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지 않냐? 최고 아니냐? 이렇게. 어? 그게 현실감이 없어. 현실감이 없어요. 그죠? 어. 이런 부분이 이제 교황의 단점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사제랑도 통 같은 부분으로 나쁜 부분에서 동일하게 되는 부분이 속내를 알 수 없음. 이런 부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좀 라떼는 말이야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이것들 여기서 중재라는 것과 협의와 상담, 그러면서 실체가 없는 부분에서 뭐가 될 수 있느냐? 바로 제가 교황 카드에서 가장 싫어하는 우유부단이 나와요. 우유부단함이 굉장히 보입니다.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그죠? 그래서 같은 남자고 황제급, 황제급의 그 레벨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 번 황제 카드는 너무 독단적이라 문제라고 한다면 교황은 독단적이지는 않아. 근데 이것도 저것도 딱 부러지게 말을 안 해주는. 음. 그래서 요거 연애운, 연애운 특화로, 연애운에서 나쁘게 나왔을 때 연애운 특화로 뭐가 있는지 아세요? 교황 카드 나온 사람 재미가 없어요. 사람으로 치면 재미가 없는 사람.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운에서 방해카드에 교황이 나오면 재미가 없는 연애. 그러면은 연애운에서 긍정적인 특화로 나오면은, 긍정적인 특화로 나오면 연애운에서 진지합니다. 가벼운 관계는 아니에요. 진지한 관계. 그래서 뭐 이 대충 육체적인 사랑을 말한다기보다는 영적인 사랑, 혹은 좀 미래지향적인 깊이 있는 좀 고차원적인 사랑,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진지한 대신 재미가 없어. 어, 그러면 진지하다고 써야 돼요? 재미가 없다고 써야 돼요? 일반적으로 나오면 진지하고 나머지로 쓰면 되고요. 방해 카드로 나왔을 때는 재미가 없고 실체가 없고 현실감이 없는, 음, 그런 사랑이라고 말을 해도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교황 카드에 대해서 네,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교황 카드에 한정된, 음, 다른 질문 갑자기 하지 마시고 교황 카드 내 한정적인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진 않죠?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음, 좀 애매했다. 교황 카드 나는 볼 때마다 약간 애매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교황 카드 한정으로 한번 궁금한 부분들 있으면 질문해 주시고, 이 영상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댓글로 질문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대댓글 달거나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운에서 교황 카드가 결과로 나오면 합격이겠죠. 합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약, 어떤 계약이나 그런 것들에서는 음, 계 합격입니다. 합격이 되도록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 마음으로 있겠죠. 근데 이제 방해 카드로 나올 때가 있죠. 합격운을 보는데 방해 카드로 교황이 나왔다. 마음만 앞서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렇죠? 아니면은 고지식한 걸 넣어서 좀 문제 트렌드를 읽지 못하고 너무 그 흔히 말하는 숙제, 에, 뭐냐, 시험 볼 때 그 족보, 족보 같은 거에 빠져 있는 거야. 그래서 문제, 교수님의 문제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음, 계속 좀 이렇게, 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봐봐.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라고 하면은 구체적인 예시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확정을 내가 지어주기를 되게 바라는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음, 좀 전에 다가 이, 이 영상에 안 남, 안 남았겠지만 그 이 영상 찍기 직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들이 의미를 정해봐야 돼요. 함부로 내가 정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함부로 정하시면 됩니다. 함부로 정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스타일이 정해질 때까지 한번 카드들을 놓고 내가 이 카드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진지하게, 아 몰라 그냥 물어보면 되겠지, 배우면 알겠지, 그걸 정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백날 가르쳐줘도 본인 거 못 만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본인의 스타일을 만들고 나만의 의미를 만들려고 한다면 진지하게 나는 이 카드를 어떻게 쓸 거다 한번 의미를 딱 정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기본 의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궁금한 카드 있으면은 질문 들어오면은 그때그때 답변 드릴 수 있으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교황 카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은 여기까지.